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네 이름이 무엇이냐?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더라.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오늘 본문은 귀신 들린 거라사 광인이 고침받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귀신 들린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고 있고 사람들이 그를 쇠사슬로 메어 놓으려 했지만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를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는데요. 이런 그의 모습은 한 사람의 인격과 몸과 정신을 파괴하는 악한 영의 습성을 반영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악한 영이 인간 사회에 들어와 미치는 영향을 보면 인격과 정신, 몸과 마음, 공동체 모두를 파괴하는 것뿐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울증을 비롯해서 스스로를 부정적으로 여기고 가치없이 대하는 모든 행동, 공동체를 파괴하는 모든 행동은 범악령의 역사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런 악령의 역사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성령의 역사뿐이죠. 구절을 보면 이 사람을 지배하던 악한 영의 정체는 군대 귀신입니다. 군대 귀신에게 사로잡힌 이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완전히 새 사람이 됩니다. 이렇듯 우리의 인간 사회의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기 위해서는 근본적으로 성령의 역사, 주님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께 와서 하는 고백을 보면 사실 매우 놀랍습니다. 그는 멀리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달려와 엎드려 경배하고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히 고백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경배의 태도, 하나님에 대한 지식보다 훨씬 뛰어나 보입니다. 단 그 귀신 들린 자의 이 고백이 우리와의 결정적인 차이인데요. 바로 이겁니다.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과 깊은 관계가 아닌 단순한 지식적인 것으로 그친다면 귀신의 수준과 크게 다르지 않음을 기억하십시오. 지식을 뛰어넘는 온전한 관계 맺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는 어떻게 맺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나는 그분의 피조물이라는 것. 그분은 완전하시고 100% 옳으신 분이며 나는 연약한 100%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세상의 가치관을 거부하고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한 분투를 통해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한 대로 실천하며 적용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도 바로 이런 것을 위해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라사의 귀신 들린 자는 수많은 억압과 고통으로 인해 삶이 파괴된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은 바로 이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 광풍을 뚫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 귀신들이 들어간 돼지떼를 바다에 몰살시키십니다. 이 장면이 무엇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먼저 역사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주전 167년경 시리아의 안티오쿠스 4세가 예루살렘에 침략했을 때 성전 제단 위에 제우스 신의 제단을 세우고 거기서 돼지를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돼지고기를 강제로 먹게 했죠. 이때 많은 유대인들이 이를 거부하다가 죽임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팔레스틴에 주도했던 로마 군대의 깃발 포장 중 하나가 바로 돼지 그림이었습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돼지는 침략자의 상징이고 증오의 대상이었습니다. 돼지고기를 먹느냐 안 먹느냐는 죽느냐 사느냐를 결정하며 진정한 신앙이냐 아니면 배교한 신앙이냐를 가름하는 기준으로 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돼지가 바다에 빠진 것은 출애굽 당시 바로의 군대들이 바다에 빠지게 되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출애굽 사건을 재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로마의 세력을 바다에 수장시킨다는 것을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악한 세력, 악한 영을 무력화시켜서 너희들을 진정한 자유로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지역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구원자로 오셔서 참 자유를 주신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더 이상의 가축 피해가 나지 않도록 예수님을 내쫓다시피 합니다. 고침받은 그 한 사람만이 예수님 곁에 머물고자 했습니다. 구원의 관점을 갖지 못하면 우리는 결국 돈의 관점으로 세상과 이웃을 보게 됩니다. 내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 보이는 아프고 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을 우리는 구원의 관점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직장 동료나 상사, 배우자, 자녀, 공동체 식구 등등 이들을 구원의 관점으로 보십시오. 그러면 거라사 광인이 그 지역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수고하고 있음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거라사 광인과 같은 그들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의 구원을 위해 수고하는 사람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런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삶을 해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주님과 더 깊은 관계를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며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식적으로 아는 것에 머물러 있습니까? 나의 구원을 위해 수고하고 있는 거라사 광인 같은 사람은 누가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통받는 한 사람을 위해 광풍을 뚫고 찾아오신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또 보길 원합니다. 이렇듯 우리에게도 찾아오신 주님, 이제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사람들과 세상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관점으로 보게 하여 주셔서 내 곁에 있는 자들, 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이 없어져야 될, 멀리 가야 될 사람이 아니라 나의 구원을 위해 수고하는 자임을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바꾸어 주시길 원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세상을 또 내 삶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구원자로 오셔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습니다. 가축의 피해 때문에, 재정적인 피해 때문에 그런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라사 지역의 사람들과 같이 되지 않고 모든 상황과 모든 사람들을 구원의 관점으로 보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릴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